완전히 시계 간다. 와, 들어갔다. 와, 진짜 성공. 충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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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성. 안녕하십니까, 송금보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저 스스로에 대한 도전, 나 자신과의 싸움. 오늘은 어떤 도전을 할 것이냐면요, 저의 이 감아차기는 얼마나 많이 감길까, 요게 좀 궁금하더라고요. 이 감아차기가 얼마나 감기는지 한번 스스로 좀 점검을 해보고, 얼마나 많이 감기는지, 저보다 많이 감아차실 수 있는 분이 있으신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골대 뒤에서 이 코너킥 라인에서 공을 감아차가지고 어디까지 감길 수 있나, 코너킥 라인에서 출발해서 점점 골대 뒤로 가면서 어디까지 감겨서 골을 넣을 수 있나, 요거 한번 제가 한번 오늘 보겠습니다. 과연 제가 얼마나 감길까 궁금하시죠? 같이 한번 도전해 보실까요? 자, 역시 첫 번째 도전이 너무 쉽죠? 솔직히 골 라인에서 코너킥에서 솔직히 넣는 거는 너무 쉬워요. 일직선상이라 가지고 가볍게 통과. 바로 한 발짝 더 물러나서 골대 라인에서, 여기가 지금 골대 일직선이라면 한 발짝 가서 해보겠습니다. 아씨. 스핀을 많이 걸어서 오케이, 바로 성공. 자, 두 번째도 무난하게 성공. 약간 어려움이 조금 있었지만 이 정도는 무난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저 스스로도 생각했고, 이 정도는 도전이 아닙니다. 여기서부터 이제 진짜 도전. 골대에서 코너 라인에서 두 발자국 더 걸어가서 뒤쪽에서부터 한번 감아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두 발자국 물러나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강하게 감아야겠네, 강하게. 아우, 까비. 타이밍이다. 아씨. 좀 더 멀리 길게 해서 감는다. 자, 쭉. 아씨. 저 뒤로 쭉 민다. 뒤로 쭉 좀 더 밀어. 뒤로 쭉 좀 더 밀어. 아우. 아, 역시.
아, 역시 이 두 발자국 물러나서 1.5m 정도 된 것 같아요, 골대보다. 지금 원바운드의 힘을 빌려가지고 성공을 했는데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골대에서 완전히 골대 뒷라인보다도 더 한 발자국 더 가가지고 도전해 볼게요. 아, 요거는 솔직히 자신감이 조금 떨어지는데 그래도 좀 세게 감아가지고 해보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시게 감아가지고 돌려. 멀리까지 감아서. 아, 들어간다. 나이스.
들어간다. 나이스.
아, 이거 굉장히 어려울 줄 알았는데 제가 금방 넣어버렸습니다. 또 여기서 한번 좀 자신감이 싹 오르네요. 이 전에 게 좀 안 들어가가지고 자신감 쪽 떨어졌었는데 자신감이 up 됐습니다. 싹 감아가지고 마지막에 거의 끝다리에서 살짝 떨어져가지고 원바운드로 안 하고 넣기는 되게 힘든 것 같아요. 사실 거의 원바운드가 없었다면 굉장히 힘든데 저 정도 원바운드까지는 뭐 봐줄 수 있잖아요. 저 정도 원바운드까지는 좀 인정해줘야죠. 자, 그럼 이번엔 아예 한 발자국 더 뒤로 가서 골대에서 지금 네 발자국 정도 뒤로 간 거거든요. 약 2m 정도 뒤로 가가지고 한번 또 도전해 보겠습니다. 아하, 일단 한번 첫 도전 감 한번 보겠습니다. 시계 감아서, 시계 감아서. 아이고, 와, 이건 솔직히 진짜 힘들다. 자, 간다. 원바운드. 아, 완전 이건 뒤에 있는데 진짜로. 완전 간다. 아, 오바다. 완전히 시계 간다. 와, 들어갔다. 씨. 와, 진짜 깔끔하게 골대 싹 스쳐가면서.
간다. 와, 들어갔다.
와, 이거는 제가 차기 전에는 솔직히 자신감이 좀 없었어요. 뒤에서 보면은 되게 진짜 엄청 뒤에 있거든요, 골대보다. 근데 제가 딱 찼을 때 감이 왔어요. 딱 찼는데 골대를 살짝 비껴가면서 싹 들어가는 거. 감이 딱 차자마자 아, 이거 들어갔다. 딱 감이 와가지고 싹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 전 사실 여기서 안 될 줄 알았거든요. 여기서 성공했기 때문에 한 발 더 뒤로 가서 거의 이거 불가능에 도전해 보겠습니다. 한 발 더 뒤로 가가지고 넣어볼게요. 아, 와, 아깝다. 씨. 자, 감는다. 오! 아, 빡 감아서. 와, 씨. 바람이 불 때 많이 감자. 가자, 가자. 와, 원바운드로 하면 들어가는구나.
가자, 가자.
아, 또 들어갔네요. 굉장히 얼떨떨합니다. 자꾸 차다 보니까 원바운드로 한번 튕기면 굉장히 많이 감기거든요. 한 발짝 더 뒤로 가서 한번 차볼게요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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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이 불 때 바람을 이용해서, 아씨, Nope. 무릎이 아파옵니다. 하도 감았더니. 자, 좀 더 집중해가지고, 집중력 좀 떨어졌으니까. 아, 나 진짜 씨. Nope. 아, 오늘 저의 도전 5발자국 뒤까지 갈 때까지는 제가 성공했는데, 그래도 저는 5발자국까지 뒤로 갔을 때 성공했다는 거에 굉장히 큰 의의를 두고 싶어요. 솔직히 선수들도 이 정도 못하지 않나요? 제가 잘은 모르겠지만 이 굉장히 어렵네요. 제가 해보니까 차다 보니까 지금 하도 이게 감아가지고 무릎이 좀 이상이 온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발목도 안 좋은데 무릎까지 지금 이상이 온 것 같네요. 그래서 6단계에서 실패한 걸로 마무리하고, 저는 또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요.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요. 다음 영상 때까지 충성 충성 충성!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? 재밌으셨다면